세 번째, 우리 우파도 행동하는 우파가 많이 나오도록 이 사람들 밀어줘야 돼요.
예. 그럼
저는요,
밀어줘야 돼, 진짜.
머리로만 이게 우파 많아요. 막 유튜브도 하고 방송 나와서 떠들어도 실제 광화문 아스팔트에 행동하는 우파, 이분들을 우리가 적극 지지하고 지지를 해야 됩니다.
행동. 그런 사람들을 지원해줘야, 지지해줘야 돼. 맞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거 중요해. 이번에 10월 3일 날 광화문에 모입니다. 12시 반부터.
우리가 말로만 이게 좌파들하고 싸워야 된다, 전면전해야 된다 하는 것보다 총 한 대로 들고, 우크라이나 볼때 총 한 대로 들고 그냥 이 전쟁터로 뛰어가는 거지.
예. 그럼. 그렇지.
최전선에서
예.
그대로 싸우는 백병전을 벌이는 거예요.
좋아요.
이게 필요합니다.
맞아.
그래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 이런 분들이 우파의 보배예요.
그러면,
자꾸 이게 뭐 극우파가 어쩌고 저쩌고. 아니, 전광훈 목사 아니면 누가 행동합니까?
아니. 그럼, 그런 사람을 예우를 해줘야 돼.
누가 행동해요? 예.
정권에서도 예우해줘야 되고, 국민들도, 특히 우파 국민들이 행동을 같이 해주고 응원을 해줘야 돼요. 응원하고, 분열하지 않도록 좀 예.
제가 여기 우리 사무실이 교대 윤석열 대통령 집 앞 아닙니까? 거기 백은종 씨하고 다 쫓겨내가지고 우리 우파 딱 사람들이 한 대여섯 명 앉아서 제가 자주 지나가니까 아유, 변호사님 지나 인사하고 하거든. <laughs> 이런 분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지. 그럼
이런 분들이 좌파하고 최전선에서 싸우는 거.
싸우는 거. 맞아.
뭐 맨손으로 싸우든 태극기 들고 싸우든 뭐 횃불을 들든 좌파 촛불 그 뭐 별 겁니까?
그럼 부채를 붙여보면 되는 거야. 그냥 바람 불면 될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저는 지금 이게 이 상황을 가볍게 단편적으로 볼 게 아니다.
예. 예.
이 박진희 해임건의안은 심각한 대선 불복이고 윤석열 정부 끌어내리려는 이런 이게 조직적인 좌파들의 총체적인 업무다.
예.
이걸 심각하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예.
우리도 이게 총력 대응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내부의 적들 간첩들부터 추리내고, 내부의 적부터, 그 다음에 한동훈 장관 탄핵 당하기 전에 일단 이게 이재명 문재인 구속 목을 치고 적장들, 그 다음에 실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로만 할 게 아니고 투사가 광화문에 다 나오라 이거지.
그렇지. 예. 적장들. 그다음에 투사가 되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옛날에 조국이 할 때 몇백만, 그때는 딱 보면 100만 아니고 제가 몇백만 걷지를 못했다.
우리 2019년 개천절날 엄청났습니다.
제가 방송 가는데
그때.
그때 제가 TV조선 방송 갔더니 걸을 수가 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골목거리에.
거를 뭐, 에이, 화장실을 못 갔다니까 나는.
그러니까요.
빠져나가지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이번에 어게인입니다. 시즌2. 그때만큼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총력 세 가지로 대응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이걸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